낚싯대 모아지는 거 봐라.
와가지고 봐라.
이거 뭐고, 이거 고기 조그마한 거 한 마리 무는데.
고기 그 조그만한 마리 무는데 저래 고기.
우와. 아, 여기 잡히네. 여기 잡히네. 아하. 이야. 여기 잡히네. 이 흐르는 물, 깨끗한 물. 예, 여기, 여기 왔어요. 니는 옷을 가볍, 낚시 간다고 가볍게 입고 해놔, 뭘 리조또 가나?
야, 그건 기본 아이가. 니 뭐다 어디 무슨 수면실 가나 니.
이 슬리퍼 저거 집집 끌고 저거 안 됩니다. 안 돼.
나 니보니까 진짜.
그래도 저희들은 또, 또 저는 또 간편하게 왔지 않습니까? 간편하게 이래 딱, 요, 저 물놀이, 어? 온 것처럼.
그게 물놀이 복장이가.
그래.
어디 수면실 어디 찜질방에 수면실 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좀 있어요. 이제 시작하는가 봐.
여기 오는데 오늘 이제 코를 끼워가지고 코를 끼워가지고 영역 싸움을 할 거야.
예. 예, 예. 예.
요 밑에 달리는 요 밑에 달리는 바늘이 있다고 요렇게 요렇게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둘이서 싸움하다가 밑에 있는 바늘 덜끄덕하고 걸리는 거지.
아, 예. 예, 예. 아, 그거 걸려 올라오는가 봐요. 예. 예.
그거.
형님, 베르사체 그 모자 많이 보던 건데요.
아, 아 베르사체.
이거 어디 사는
형님도 채비는 또 낚시 채비인데 그 모자가 영 좀 한 가지 하자가 있네요.
어. 아, 베르사체.
계곡에 그, 이게, 이게 낚시 좀 이리 가는 거 먹고.
버 버터플라이. 버터플라이?
그 니는 많은데, 그저, 저 스가.
어?
우리 채비를 해왔어야 안 되나?
아, 프로 하는 거야. 우리는 배, 우리는 이거 못 잡는다, 이거는.
예, 야, 근데 프로 맞나?
아니, 뭐, 연장하고 낚싯대하고는 프로 다 채비인데, 저거는. 아, 우리 낚시 이름 못 한다. 잠자리 채비 천원만 주면 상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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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씨.
그래, 잡, 네, 그, 그, 그렇지, 그렇지. 형님, 이리 들고 있어야 됩니까, 잡을 때?
왔단다.
왔어? 저 위에서 어디 좀 몰고 내려왔나, 돌 던져가.
고기 밑에서 올라오지, 씨, 위에서 내려올라, 고기가. 좀 생각 좀 해가지고 이야기 좀 해야 니는.
밑에서 그, 올 이야, 이거 고디네. <laughs> 이거 고디야, 벌써 고디. 이야, 이거 보입니까, 이거 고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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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세요, 요거. 고디입니다, 고디.
어, 똑같네.
이야. 예, 그런데 요런데, 요, 요런데 있네. 고디. 고디, 그, 고기 이름은 맛있는데, 맞지? 사, 고디, 고디 줬는 게 더 빠르겠나?
너는 낚시 방송이잖아. 니는 낚시 방송에서 뭐 어디 자꾸 이야기하나, 니는.
아니, 고디가 있네. 고디 맞네. 뭐, 야, 태양 보세요. 이야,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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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네. <laughs> 형님, 이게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닙니까?
고기 얼마나 걸려?
고기 조그마한 거 마리 보는데, 어, 두 마리 걸렸네. 아, 걸렸네. 걸렸네. 야, 떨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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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채.
우리 낚시 낚시 와가지고 봐라.
낚싯대 모아지는 거 봐라. 이거 뭐고, 이거 고기 조그마한 거 한 마리 보는데.
고기 그 조그만한 마리 무는데 저래 고기 낚시 와가지고
우와. 형님, 딸리고 하겠습니다. 야, 떨채, 떨채. 아, 여기 잡히네. 여기 잡히네. 아하.
이야, 별 잡히네.
걸려 있잖아, 등에. 이런 식으로 걸린다고.
아, 등, 등에 걸릴 뿐네, 이래.
어. 영역 싸움에서.
아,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요, 그러면?
어.
아, 이마에 지렁이 있네.
이게 이제, 이제 이놈을 이제 공격하지, 어.
아, 크네. 때깔 봐라, 때깔 봐라.
아우, 냄새, 수박 냄새, 아우.
어, 어.
형이, 아.
어.
아, 크네.
아, 요래가 잡는구나.
어.
언어를, 언어 가지고 언어를 잡는 게 이거.
크네.
그렇지.
배때지, 배때지 노란네, 형님. 요거는 아까, 아까 그 희발이 없는 거고.
어. 그렇지. 저게 이제 희한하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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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는, 요, 요는 힘 좋은 거네.
어.
방금 잡혀나니까네.
그렇지.
크다. 손, 손 잡아라.
와.
손 잡아라, 등신.
야, 그 냄새가 확.
손.
야, 이마
예.
어.
입 벌, 입, 입 벌리는 거 봐라, 시작이. 와, 크네.
예, 크네. 어.
엄청나게 크지.
어.
지금 씨알 같으면.
어. 지금 몇 센치입니까? 이거 25?
이야.
20한 5 정도 되겠네.
야, 수박 냄새 확 나쁘는데, 뭐.
어.
어, 크네. 이거 은어입니다, 은어.
어.
자, 색깔이 형님,
에이, 죽을라 한다, 이거.
어.
뱀장어 색깔에서 노랗네, 예.
그렇지. 은어가 원래 임금님상에 올라가던 게.
예, 어.
배가 이제 은빛이라고.
예. 색깔이.
미국에는 sweet 은어라 하지.
예?
에이, 언어.
Sweet 은어.
프로라니까. 농어,
달콤한, 달콤한 은어.
예.
여름철에는 은어 낚시만 하는 게 없지.
예.
물 속에 들어가서 쫙 하니까.
예. 예.
모자도 뭐 베르사체에 뭐.
다 풀리뿐네.
아, 다 벌려보네, 형님.
베르사체, 낚시 베르사체 치면, 야, 뭐 다 풀리뿐네.
와. 다 벌려보네.
낚시, 낚싯대도 이거 비싸다 하는데, 이거는.
낚시하면서
그렇지. 어, 낚시대.
낚싯대 길다. 이거 한 15m 되겠네, 이거.
근데 이거 안 무겁디?
우와.
9m. 한번 들어봐봐.
비, 비, 비싸, 비싸서 하나.
9m, 야.
와, 한 개도 안 무겁다, 낚싯대가.
맞나?
자, 네가 낚시 한번 해봐봐.
어.
낚시를 싹 해가지고 한번 돌려봐 봐봐.
이거 얼마짜린데? 한 100만 원 합니까, 이거?
에, 100만원 정도는 하지.
그래도 낚싯대 100만 원인데
우와.
어, 자.
고기 얼마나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따도 이제
저거 고객님 죽어도 괜찮아요?
죽으면 안 돼.
어, 예.
살아야 돼. 저게 일명 선수거든.
예. 예.
그렇기는 힘이 없으면 다시 힘 좋은 놈으로 선수 교체해야 된다.
예. 아.
낚싯대 일자로 피면 안 된다.
아, 벌떼기 아프네, 이거. 오늘 못 먹고 있겠네.
팔띠 아픈 애가 뭐고, 팔띠.
어, 고기야, 이거 뭐, 뭐, 완전히 이거.
팔띠라 하는 거는 팔이 아프다. 그 경상도 말로 팔이 아프다. 예, 그 말입니다. 팔띠. 팔띠 아프다. 이게 참 촌놈들이 쓰는 말인데, 이거. 차라, 차라. 야, 야, 야. 차라, 안 된다. 차라. <laughs> 이 재미도 없는 거, 이거, 이거 머리 치고, 이거. 아이고, 정신아.
아, 에?
와.
물었나? 뭐, 요, 요, 요도 용 치는데.
땡기 봐라. 땡기면 알지?
그래, 요동치는 거는 뭔가 있다는 기다.
땡기 봐라, 그러면. 땡기 봐라. 뒤에 뭐 붙었는가?
고기, 고기, 좀 꺼야는데.
아, 이거 형님. 감각도 없고 그래, 아가야. 야, 형님 주라.
어, 여기 딸려왔나? 아이가.
아, 없어.
예, 이춘복TV 오늘 저 뭐 어느 한 마리 잡는 거 봤습니다.
뭐, 끝났나, 벌써?
어, 끝난 게 아니고 지금 할 게 없잖아. 뭐 한 마리 잡았으면 됐지. 뭐, 뭘, 몇, 많이 잡아 말래, 이거. 가, 할 기가, 니가. 예, 이춘복TV. 에, 오늘 뭐 어느 잡는데 낚시 그 한번 와봤어요. 어, 뭐, 별 뭐, 우리는 재미없네.
엄마.
음, 우리는 막 던지고 부사고 다리 깨지고 이게 맞네. 예, 이춘복TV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춘복TV 화이팅! 어.
야, 느껴질래?
아니, 그, 그 우리는 이게 안 맞네. 나 앉아가 고상하 이런 하는 거 이런 거라.
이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한다, 이런 거.
누가 좋아하노 이거 은어 낚시 이런 거.